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가장 핫할 것으로 예상되는 부산 분양 현장 남천자이를 소개합니다. 남천자이는 부산시 수영구 남천동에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삼십육 층까지 총 일곱 개 동 구백십삼 세대로 구성됩니다. 본 영상은 남천자이 공식 홈페이지를 참조했으며 여기에 사용된 이미지, 씨지, 내용은 소비자의 이해를 돕기 위한 것으로 실제와 상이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남천자이 공식 홈페이지 및 분양사무실에서 안내받으시기 바랍니다. 남천자이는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에서 전용 백오십칠 제곱미터로 구성된 총 스물다섯 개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일반 분양하는 주택형은 오십구 제곱미터, 육 세대, 칠십사 제곱미터, 이십사 세대, 팔십사 제곱미터, 팔십육 세대, 총 백십육 세대를 공급합니다. 차량으로 십 분 이내에 부산도시고속도로 대연램프와 황령터널을 통해 동서고가도로로, 광안대교를 통해서는 해안순환도로로 경남과 대구, 울산 등지로 이동이 편리합니다. 도시철도 이 호선 남천역 일 번 출구와도 인접해 있습니다. 주변 학군으로는 도보 오 분 거리에 광남초가 위치하고 한바다중, 동아중, 부경대학교와 경성대학교 접근성도 우수합니다. 남천자이의 커뮤니티 시설을 살펴보겠습니다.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을 갖춘 남천자이, 클럽 자이 안에는 골프 연습장과 퍼팅그린, 라운지 카페, 피트니스 센터와 지엑스룸, 그리고 사우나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칠 동 지하에는 작은 도서관과 입주민을 위한 남여 독서실, 그리고 그룹 스터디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대부분의 세대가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설계되어 있어 조망과 일조 및 자연환기 시스템이 우수합니다. 주방은 디귿자형으로 배치하고 아일랜드 식탁을 제공합니다. 칠십사 제곱미터와 팔십사 제곱미터는 대형 드레스룸과 팬트리를 제공해 공간 효율과 수납을 극대화하고 오십구 제곱미터에도 넓은 드레스룸이 제공됩니다. 남천동의 훌륭한 입지 환경뿐만 아니라 해수면보다 높은 언덕 위에 위치해 주변의 건물을 압도하며 커튼월룩 디자인도 포인트입니다. 단지 분석입니다. 광안리 해변과 삼익비치타운과 가장 가까운 백일동은 삼익비치타운을 넘어서는 세대부터는 멋진 광안대교 조망과 바다뷰를 감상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백삼 동은 남천자이의 가장 전면동으로 낮은 층부터 높은 층까지 가림없는 조망을 선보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일 호 라인과 이 호 라인의 경우 삼익비치타운을 넘어서는 층수는 멋진 view가 기대되며 그렇지 않더라도 지대가 높고 가리는 건물이 없어서 멋진 view가 예상됩니다. 백사 동은 남천자이의 중심에 위치한 동으로서 광안리 해변은 백삼 동으로 인해 사선으로 위치하는 시선은 가려지겠지만 전면 view는 광안대교를 비롯해 멋진 바다view가 예상됩니다. 백육 동은 남천자이에서 가장 적은 세대수를 지닌 동으로 일 라인과 이 라인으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광안 해변 view는 백삼 동에 조금 가려지겠지만 광안대교 view와 해변 view는 그 어느 동보다도 멋지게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남천자이는 광안대교를 한눈에 조망할 수 있는 해수면보다 높은 언덕 위에 위치해 그 어느 아파트보다 조망이 우수할 것으로 보입니다. 좌측으로 높은 층수의 경우 삼익비치타운을 넘어서 광안리 해변이 한눈에 들어올 것으로 보이며 높지 않은 층수 역시 전면으로 광안대교와 바다view가 매우 멋지게 나올 것으로 기대됩니다. 굳이 바다view와 광안대교 view가 보이지 않는 뒷단지라고 하더라도 도시철도 이 호선, 남천역이 가깝고 사통팔달, 교통편이 매우 우수하며 남천동이라는 부산의 몇 안 되는 우수한 학군을 지닌 입지적인 장점으로 향후 부산 아파트 시장을 선도할 수 있는 대표적인 단지가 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무엇보다 일군 건설사인 지에스건설이 선보이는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라 지역을 대표하는 랜드마크로서도 기대가 됩니다. 지에스건설은 개포자이 프레지던스, 서초 그랑자이, 반포자이를 비롯해 경희궁 자이, 그랑시티 자이 등 국내를 대표하는 아파트 브랜드를 만들어내는 건설사이기도 합니다. 남천자이는 후분양 아파트로서 계약 후 즉시 입주가 가능하며 집이 있어도 세대주가 아니어도 일 순위면 누구나 청약이 가능합니다. 자세한 청약 방법은 청약 홈사이트를 참조하시기 바라며 남천자이 공식 홈페이지 혹은 분양사무소에 문의해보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전국 분양 현장과 입주 아파트를 발 빠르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